하나님 아버지 찬양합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저를 선택하셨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저를 자녀로 예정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저에게 거저 주신 은혜와 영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저에게 넘치게 하셔서 그 뜻의 비밀을 저에게 알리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자기 뜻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예정대로 저는 그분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합니다. 제가 진리의 말씀인 구원의 기쁜 소식을 듣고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으며 하나님께서는 이를 확인하는 표로 약속하신 성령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제가 받을 것이라는 것을 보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을 받아 그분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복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을 잘 믿고 모든 성도를 사랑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저에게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을 더욱 잘 알게 해주시고 저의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부르심을 받은 저희의 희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이 하늘나라에서 받게 될 영광스러운 축복이 얼마나 풍성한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믿는 저희 속에서 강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큰가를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나라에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모든 통치자와 권세와 능력과 지배권과 이 세상이나 오는 세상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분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어디서나 모든 것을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 계신 곳입니다. 교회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